안녕하세요. AI하는 아이입니다. 오늘은 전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n8n으로 텔레그램 하는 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저도 하면서 약간 애를 먹었는데 이 텔레그램을 일단 처음에 봇을 만들어야 되고 이거를 좀 연동하는 과정들도 있기 때문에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따라하다 보면 금세 또 할 수 있습니다. 자, 시연부터 먼저 한번 해볼까요? 자, 안녕. 저 지금 텔레그램 컴퓨터로 해가지고 연동을 해놨지만 제 핸드폰으로도 언제든지 이렇게 가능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오늘 일정이 어떻게 잡혔는지 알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일정 한 6시부터 좀 다른 일정 잡아볼까요? 이렇게 에러가 발생했을 때는 왜 어디에서 에러가 발생했는지 확인을 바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Execution에 들어가면 Workflow의 실행 결과가 이렇게 뜨는데 왼쪽에는 어떤 것들을 실행했는지가 뜨고 오른쪽에는 이제 어떤 결과물로 하는지가 뜨고 있죠. 그래서 이것들이 제대로 넘어갔는지가 잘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녹색 flow로 돼서 다 연결이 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다 흘러가는 건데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 tool로에서 시간이 전달이 되지 않고 있어요. 그거 자체가 지금 제대로 인식이 안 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뭐 이거 자체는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코딩은 문제가 없기 때문에 query만 좀 다시 입력을 해서 좀 더 명확하게 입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6시로 이렇게 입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이라는 말을 좀 정확하게 안 해서 그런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스케줄이 좀 다시 잡혔어요. 자, 공부하기 일정 이렇게 바로 안내해 주는 거 볼 수 있죠. 네, 시연까지 이렇게 보셨으니까 이제 구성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여기 Create Workflow 첫 화면에서 누르죠. 그 다음에 제가 저장해 놓은 이걸 불러와 workflow만 불러주면 됩니다. 저는 이 깃허브로 AI하는 아이의 이 n8n 파트에 텔레그램 파이프라인으로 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요거를 열기 하면 이렇게 열려요. 저는 지금 빨간색이 하나도 안 뜨지만 여러분이 하실 때는 이런 credential 정보들이, 이건 이제 구글 document인데 이것들이 하나도 입력이 이제 제 거에 맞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를 하나씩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빨간색이 다 없어졌을 때 실행이 가능해질 거고, 하는 방법들의 순서는 정리를 해서 제 n8n 파트에 오늘 걸로 해서 markdown을 README 2로 해가지고 저장을 해 놓겠습니다. Webhook을 만들어 줬습니다. WBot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줬고 저희 연결을 해줘야 돼요. 연결을 해줘서 validation을 받아와서 이름을 받아온 거고요. 이름이랑 chat ID를 받아왔습니다. 그랬을 때 이 오디오와 텍스트와 이미지는 이쪽에 long-term memory로 해서 저장이 되고요. 그리고 텍스트 같은 경우는 여기로 바로 전달이 돼서 이 long-term memory로 저장된 이 파일과 같이 만나게 됩니다. Document 파일로 해가지고 만들어줘서 대화가 될 때마다 저기 쪽에 저장이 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long-term memory에 저장된 게 이쪽으로 input으로 다시 들어가고요. 그래서 여기서 merge 해가지고 combine을 해주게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long-term memory랑 요 라우터랑 같이 합쳐지는 걸 볼 수 있게 되죠. 그랬을 때 body가 전 시간에 얘기했던 것까지 받아지게 됩니다. 이 에이전트한테 넘기게 되면 에이전트는 기존의 내용까지 이렇게 같이 받아오는 걸 볼 수 있죠. 여기에 제가 시스템 메시지를 입력을 해줬습니다. 친절하게 답변하고 프라이버시 지키고 폴더 가이드라인 만들고 그리고 스케줄 management는 어떤 식으로 뭐 도구를 써라 라고 해줬고요. tool 같은 경우도 메모리 저장을 해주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고요. 그리고 메모리 자체를 이제 retrieval long-term으로 해서 콘텐츠로 받아오는 거, 그리고 현재 시간 인식해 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줬고, 언제까지 하라는 duration이 명시되어 있지 않으면 1시간으로 잡아달라고 일단 해줬습니다. 그리고 kindly answer in Korean이라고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 모델은 OpenAI의 4o mini 써줬습니다. 4o mini도 성능이 상당히 좋고 저렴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쓸 때 좋습니다. 메모리 같은 경우는 그냥 window buffer memory로 50개까지 저장을 해주는 걸로 해줬습니다. 지금 대화하는 거에서 50개면 충분하죠. Long-term memory tool로 해서 붙여줬고요. 여기에 스케줄 예약하는 도구로 해가지고 limit after before 해가지고 get event 하나 붙여줬습니다. 여기에 get many 해가지고 붙여주면 되고요. 여기 같은 경우도 credential을 전 시간에 이거는 했던 거기 때문에 자세히는 안 보겠지만 여기에 client ID, secret, 번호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하는 방법은 그냥 이렇게 보셔서 요거대로 순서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요거 따라하는 영상은 연관된 링크로 해서 달아둘 테니까 그거 참조하시면 되고요. 이어서 스케줄을 create 하는 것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까랑 비슷한데 from AI에서 start end로 바꿔주고 description을 넣어주고 여기 summary를 타이틀로 해서 넣어줘야 지금 시간을 잡을 때 어떤 명목으로 잡는지 이 제목이 들어가게 됩니다. Attendee 누가 참석하는지 from AI attendee로 했는데 지금 에러가 날 거예요. 구글 시트를 하나 붙여줘야 될 것 같아요. Attendee들로 참석하는 사람들의 이메일 주소를 하나를 넣어줘서 얘가 에러 나지 않게끔 만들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구조는 지금은 이렇게 잡아놓았습니다. Webhook을 이걸 지정하는 과정에서 애를 많이 먹었어요. 이게 텔레그램에서도 받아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webhook 주소가 텔레그램 상에 이렇게 지정이 돼야 됩니다. 주소가 이렇게 HTTP API 텔레그램 해서 여기에 뭐 bot token이 있어요. 그래서 bot token을 이렇게 해가지고 넣게 되면 연결이 됩니다. Bot token은 처음에 텔레그램 만들 때 이렇게 봇 자체가 토큰을 전달해 해줍니다. 텔레그램 봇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걸 만들기 위해서는 botfather라고 검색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위쪽에 botfather로 검색을 하면 그런 로봇처럼 생긴 게 뜨고요. 여기에서 대시하고 start 하면은 관련된 명령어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는 new chat으로 해서 그 new bot의 이름을 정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이것저것 했는데 다 겹치는 이름이 있어서 결국 제가 원하는 이름으로 나중에 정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 봇으로 해가지고 토큰 번호를 알려주거든요. 토큰 번호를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이제 입력을 해줘야 돼요. 뭐 이렇게 되는 토큰 번호다 라고 했을 때 여기는 webhook 주소를 입력해 주면 되죠. 제 webhook 주소 이거죠. 일단 여기다 주소를 완성시켜 놓은 다음에 입력을 하겠습니다. Webhook 주소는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해서 하면은 아마 에러가 날 거예요. 왜냐면 여기 localhost에 HTTP로 돼 있잖아요. 텔레그램에서 보안을 위해서 HTTP는 안 받고 HTTPS를 받더라고요. 그래서 에러가 나는데 ngrok으로 해서 바꿔줘야 돼요. ngrok이 뭐냐면 게이트웨이를 만들어줘서 HTTPS로 secure를 걸어가지고 보내주는 거예요. Start from free 해가지고 구글 이거 만드셔서 그냥 공짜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라는 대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여기에 choco 하신 다음에 ngrok 만드시고 여기에 configure 해서 이거 만드시고 여기에 하실 때 localhost 8080으로 하지 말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ngrok HTTP 5678, 이 localhost도 적을 필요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식으로 뜹니다. 지금 저 5678로 가는 주소를 요 주소로 내보내줄게 라고 뜨거든요. 그럼 요 주소를 복사해서 완성시켜 주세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 복사해서 넣죠. 이렇게 넣으면 얘가 이런 식으로 뜨게 될 거예요. 여기 OK 하니까 fails라고 떴죠. 못한 다음에 여기에는 실제 토큰으로 넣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게 OK가 true로 뜨면서 이 에러 코드는 200으로 이렇게 뜨고요. 그래서 이게 제대로 신호가 세팅이 됐다. 이 과정들이 전부 다 실행이 되게 돼요. 자, 쉽죠? <laughs> 예. 어려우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뭐 도와드리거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AI하는 아이였고요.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